우주게임. 야, 우주전쟁. 고퀄리티 우주전쟁 게임. 뭐냐 이거. 스타 컨플리트. 두 번째 날입니다. 네. 야, 뭐야.
Command welcomes you, mercenary.
어? 오! 아, 이게 접속, 연속으로 접속하면 주는 게 있구나. 이거 뭐냐? 어? 나한테 50킬스 준다고? 아, 감사합니다, 누님. 아, 이거 또 키 큰 누님이, 키 큰 누님이 나한테 아주 좋은 선물을 했고요. 아, 이거 특성 무시합시다. 드디어 100원. 아, 근데 이거 꾸미는데 이거 110원 들어. 이거 우주선이 좋을수록 더 드는 것 같은데. 아, 나 저거 하고 싶은데. 어딨냐? 이거 사륜안. 이야, 간지. 이야, 하지만 근데 아무래도 이거 꾸며가지고 다음 테크 하면 이거 없어지겠지? 우주선이 다른 걸로 저거 하는 거니까. 우주선이 이렇게 다른 걸로 가는 거니까, <clears throat> 아무래도 요거에서 100원으로 그 장식 샀으면은 지금쯤 안 보일걸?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해봤는데 결국엔 내가 이거 찍을 거 아니야. 응? 이거 뭐냐? 이건 뭐지? 아, 맞아. 이것보다 레일건보다 이거 총이 더 좋지 않나? 한번 다른 것도 써보자. 야, 다른 거 일단 써보고. 레이저도 핵사기던데. 레이저가 뭔가 뭔지. 이게 아무래도 대포 같지. 자, 아니 다른 걸 못 쓰나? 아, 그게 쓸 수 있구나. 좋았어. 아니, 이런. 좋았어. 감사합니다. 좋았어. 이런. 야, 이거 괜찮구만. 근데 이거 뭐, 이게 마름모가 뭐지? 아, 마름모에 X 쳐져 있는 거 뭘까? 좋았어. 는 이거. 좋았어. 이게 총인가? 아마 그럴 겁니다. 좋았어. 이거는 이는 얘. 좋았어. 이거 레이저? 그치? 아, 이게 레이저고 이게 총이고 이게 레일건. 아마 이거 레일건 맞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 좋았어. <clears throat> 한번 매칭! 아니? 젠장할. 이런, 잠깐만. 이야, 이것도 나름 멋있다? 아니, 뭐야, 벌써 매칭이 벌써 됐어? 엄청 빠르다. 야, 오늘은 휴일이라서 그런지 엄청 빠르네, 매칭이. 괜찮군요. 야, 이게 더 오래 걸릴 것 같아. 야, 이 전투 준비가. 이렇게 바꿀 수도 있네. 잠깐만, 나 레일건 말고 요거. 아, 레이저. 레이저가 핵사기인 것 같은데 레이저 맞나? 이게 총이고. 아니, 총부터 써봅시다. 레이저가 핵사기인 것 같아. 데미지가 쭈르륵 들어가 그냥. 근데 막 FTL처럼 방어막 있으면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가거나 그러는 건 아니겠지? 뭐야, 이게 총인가? 그렇군요. 총인가? 총 맞나 이거? 모르겠네.
자, 갑시다. 어디 보자. 야, 이거 무법지대 아니야, 이거? 어? 누가 죽어도 아무도 모른다는, 야, 무법지대가 왔군요. 야, 나 이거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 무법지대. 그리고 잠깐만. 어? 아, 아니구나. 아니군. 나 이거 화면이 잘리는 줄 알았어. 잤어. 아, 여기 약간 잘리네. 잠깐만. 졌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야, 완벽해. 됐어. 아, 뭔지 모르겠지만 잘립니다, 약간. 그게 마음에 안 든다고 나는. 좋았어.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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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이 자식아. 야, 데미지 들어가긴 하네. 야, 이거 좋은데? 아, 이거 장전을 해야 되는구나. 이거는 안 좋은 게 장전을 해야 되네, 이게. 야, 이 자식아. 죽어라! Yes! One death. 아니, one kill. 됐어. 1kill이다. 어디 뭐 없니? 저기 보인다만. 야, 이거 장전을 해야 되네, 이게. 데미지가 좋은데. 이게 기본 총인데, 지금 내 쓰는 레일건보다 데미지가 좋아. 미사일 발사! 잘 가라. 끝이다, 이 자식아. 야, 아니? 어시스트, 야, 누구냐? 또 누가 킬딸했어? 개새끼들. 아니, 이 게임 왜 이렇게 킬딸이. 하긴 뭐 모르겠다, 누가 잡고 있는지. 하지만 난, 아, 잡는다. 아니, 어시스트. 아, 이런. 이런. 뭐야, 저거. 잡힌 건가? 이거 뭐야. 아, 부서진 거구나. 우주의 잔해였군요. 우주 쓰레기가 되었구만. 아이고, 불쌍해서 어떡하냐. 응? 잤어. 야, 25대 20. 25대 20. 이거 쉴드가, 이건 번개네, 번개. 쉴드가 아니라. 아니, 저기다. 아니, 의류템부터 보내는 병신이 어딨어? 아니, 힐버부터 막 보내는 새끼가 어딨어? 응? 자, 끝이다. 미사일 발사! 아니? 아, 맞았다. 아, 맞았군요. 미사일 발사. 이야스. 아, 어시스트. 아, 나 저 미사일이다. 미사일 쏘는 애지. 미사일 발사! 어? 맞았어. 아니, 아니, 야, 내가 맞았어. 됐어. 오, 야! 야! F키 누르니까 공속 개빨라졌어. 야, 오진다. 야, 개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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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계속 쳐맞고 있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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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자꾸 나 때려. 아, 에이, 에이, 젠장할. 죽어라, 죽어, 죽어. 응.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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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디서 나한테 덤비는 거야, 이 지가. 2kill. 좋았어, 2kill. 야, 나 체력 왜 이렇게 적냐? 큰일 났군. 이거 뭘까? 응? 이거 뭘까? 오, 뭐야? 오, 오, 뭔지 모르겠지만. 야, 좋았어. 저기 있다. 쟤 레이저인가? 아니네. 똑같네. 다 똑같은데? 이런. 아직 초반이라서 똑같은 건가? 잠깐만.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Yes. 좋았어. 어느 녀석이냐? 또 어디 있냐? 어디냐? 저기 있군. 야, 저기 뭐냐? 저 네모나게 생긴 건? 아, 죽었잖아. 너가 죽였군요. 자, 어디 보자.
<clears throat> 어저께보다는 훨씬 내가 실력이 늘어났네. 그리고 F키! 졌어. 존나 빨라졌다! 이야, 엄청나다. 야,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MC 개빨라. 야, 이거 봐. 와, 엄청나다. 어시스트. 자꾸 어시스트만 하네. 야, 어딨냐? 나와라, 나와라. 어딨냐? 너 일로와. 아, 내 선체가 반 기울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 죽어, 이 자식아! 미사일 발사! 맞았다! Yes! 완벽하군. 미사일로 킬했어. 엄청나다. 퍼킹! <clears throat> 야, 이 자식아. 어디서 뭐하냐, 지금? 죽었다! 아, 누가 미사일로 잡았네. 내가 내 먹잇감인데, 응? 자, 어디, 저, 어딨니? 야, 뭐야? 뭔가 날라왔다. 아니? 잠깐만, 어딨니? 어딨니? 아, 저기 있다. 제 railgun 쓰는 애 한 마리가 있군요. 알았어. 잡자, 잡자, 잡자. 잡자. 잡자, 잡자. 쟤 잡는다. 내가 잡는다. 내가 잡는다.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세모넨. 세모난에는 뭘까? 야, 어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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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어디. 됐어. F키. 오, 두두두두두두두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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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냐? 어디 갔냐? 너 내 목이, 야, 잠깐만. 아니, 화면이? 아니, 화면이? 잠깐만. <clears throat> 아니, 화면이? 아니, 블루소드니 언제 오셨다냐? 됐어. 우주성애자 맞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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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때려. 됐어. 화면 자꾸 내가 움직이네. 야스! 내가 잡았다. 내가 잡는다. 얘도 내가 잡는다. 미사일 발사! 아니, 다짜고짜 발사. 야, 맞았다. 이야, sniping 역시. 야, 내가 우주 성애자 맞습니다. 됐어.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잡는다. 됐어. 잡는다. 야스 킬. 야, 아까부터 계속 킬하는 거 보소. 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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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야! 미사일 발사! 아, 나 이런 씨. 누가 스틸한 거야? 그리고 누가 자꾸 때려. 야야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누구냐, 누구냐? 야야야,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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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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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도망쳐. 됐어. 야, 부스터! 됐어. 잡는다, 쟤 잡는다. 내가 쟤 잡는다. 봐라! 아, 클리어! 야, 또 어시스트. 완벽하군요. 자, 이제 뭘 캘까? 야, 광물을 캡니다. 좋아요. 오, 레어 아이템! 이야, 굉장한데? 보호막? 우주 쓰레기 보호막? 야, 뭐냐? 헐? 어? 프리. 이거 뭐야? 돈을 내지 않고 프리? 좋습니다. 오, 이거 무슨 큐브 하나 뒀네? 응. 이야, 아, 저거 내가 선택하는 거구나. 근데 이 큐브가 왠지 좋아 보이니까. 졌어. 졌어. 야, 나이스한데, 이거? 자, 휠은 이걸 해야겠다. 재밌으니까. To battle. 자, 이거 무기 바꾸자. 레이저로 바꾸고 싶은데, 나. 아, 무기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네? 오. 일단 얘 거.
야, 업글. 좋았어. 업글. 어? 왜 안돼? 저기요? 업글 한다고요, 니마. 응? 렉인가? 에런가? 뭐야? 왜요? 대답 마라. 어쨌든. 아, 아까 그 큐브로 무기를 업글 시킬 수가 있구나. 좋았어. 큐브로, 지금까지 업글을 몰랐네? 선체 업글밖에 몰랐네, 내가. 야, 무기를 어떻게 바꾸지? 상점, 상점, 상점. 10. 아니, 아니, 10이 아니라, 여긴가? 여긴가? 아, 여기 있군요. 자, 이거 레일건이랑 뭐 있는데, 응? 뭐야? 뭔데? 뭐지? 뭐죠, 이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이거 봐봐. 와우. 와우. 응? 이야, 여러 개 다 있네. 나 레이저 쓰고 싶어요. 레이저가 뭐지? 이건가? 이건가? 어? 이건 쉴드 같은데? 아, 여기 써있네. 써있는데, 뭐야? 어? 뭐야? 뭔데? 업그레이드 이거 시켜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안 돼, 이거. 왜 업그레이드가 안 되지? 업그레이드 왜 안 되지? 아웃? 타임 아웃이라니? 뭔 소리야? 업그레이드 시킨다는데 내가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다고 내가. 어? 야, 이것도 나름대로 간지났는데 너무 고전적이지 않냐 이거? 에라이 씨. 갖다 버려. 야, 이게 간지난다. 야, 이게 아무래도 이게 최강이지? 야, 이거 족간지인데 이거 그냥? 이야, 씨. 자, 저거 뭐야? 어? 팔기 업그레이드 샷. 뭘까? 팔기. 팔아자, 팔자, 팔자. 어? 그 데미지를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데미지가 높지? 어쨌든 간에 난 이걸 업그레이드 시킬 거야. 난 얘를 업그레이드 시킬 거야. 왜 안 돼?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야! 왜 이렇게 렉이 심하냐? 아무래도 전세계 온라인이라서 휴일이다 보니까, 여기 있다. 업그레이드! 좋습니다. 이걸로 업그레이드? 이걸로. 그래서 아까 그 얻은 초록색 큐브 갖다 업그레이드 시켜야겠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휴일이라서 그런지 서버가 맛이 가는구만. 어떻게 안 되나? 업그레이드 하라고! 아, 진짜. 응? 그 다음에 매칭 돌려. 야, 이거 안 된다. 매칭 돌리자 그냥. 응? 아니 뭐야, 돌리자마자 바로 잡혔어 게임이. 아닌가? 아니군요. 깜짝이야. 타임아웃? 뭔 소리야? 이런, 깜짝 놀랐네. 바로 매칭되는 줄 알아가지고.
이야, 이것도 나름대로 간지난다. 연방 건가? 연방 거. 이거는 어둠의 조직. 이야, 어둠의 조직. 이거는 뭘까? 이게 연합인가? 이건 뭐지? 아, 이거 제국? 이게 제국이고 이게 연방. 이야, 멋있구만. 근데 이건 너무 고전적인데 이게? <clears throat> 님들은 뭐가 간지나? 응? 나는 아무래도 <clears throat> 첫 번째가 쩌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응? 둘째? 그렇군요. 다 똑같이 보여? 이게 매끄러워 보이긴 한다. 이야, 이거 뭔가 단단해 보여. 뭔가 잘 만듦. 근데 이거는 뭔가, 이야, 그냥 전투를 위해 만드는 것 같아. 이야. 첫 번째가 멋있지 역시. 뭐야? 뭔가 나왔는데? 다시 시작해야 되나? 렉이 너무 심해. 자, 뭐지? 방금 뭐였을까? 매칭 취소할까? 취소했다 다시 껐다 킬까? 이거 왜 이러지? 아까부터 이상하네. 야, 뭐지 이건? 아, 캐스트. 이건 뭐야? 누가 삽니까 이거? 이런 거. 뭐지 근데 이게 뭐 하는 거지? 상자 같은 건데 뭐 까는 거 아니야 저거? 오, 야 이거 봐. 비행기를 캐시로 살 수 있죠? 네. 존나 호갱짓이다 저거. 어? 아니 프렌드, 아니 이거 왜 내가 연결을 해야 돼요 니마. 아유, 자꾸 페이스북 연동하라네. 나도 아프리카에서도 페이스북 안 연동한 사람이에요 니마. 응? 잤어. 야 됐다. 시작됐다. 드디어. 야, 매칭이 빨리 되네. 휴일이라서. 졌어. 난 이걸로 간다. 레일건. 야, 근데 이거 다 총이 똑같잖아. 뭐야? 뭐지? 도대체? 그냥 제공 비행선체만 다른 건가? 무기 나중에 사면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안 사죠? 지금 서버가 맛이 갔나봐. 이상하군요 이거. 좋아, 한번 날 뛰어볼까나. 자, 덤벼라. 아무래도 두 번째가 더 나은 것 같아. 공속업이 있어가지고. 얘는 방어막인데 아까 걔는 공속업이라서 막 폭발적으로 빨라지니까. 졌어. 난 B사이트를 간다. 응? 니들 다 B사이트 가냐? 나는 그럼 A. A 어딨냐? C도 있고 A도 있고. 나 A. 됐어. 두두두두둥. 야, 이게 더 간지나긴 하는구만. 응? 아니 저기 적군이 지금 적군이 있나? 저기 있잖아! 이 자식아! 발견됐다! 발견했다! 발견하면 죽는 것이다! 뭐야 이거 장전을, 예전엔 장전 같은 것도 없더만.
됐어. 아, 갑자기 생겼냐? 야, 아, 어시스트. 거지 같군. 어디냐? 누구냐? 뭐하는 놈이냐, 니는, 어? 소속을 밝혀라, 이 자식아! 아니, 어시스트, 아, 거지 같군. 네. 이따 봅시다. 근데 어디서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됐어. 이거 내 거다! 나의 섬이 되었다! 너희를 내 구역으로 하지. 됐어. 거꾸로, 거꾸로. 반대쪽에 뭐 있어? 반대쪽에 저기 있다! 저기 있어. 회복선. 아니, 그건 알건 아는데. 됐어. 알고 클릭을 해야지 좋네. 응? 좋았어. 내가 잡는다! 좋았어! 킬.
Destroyed.
내가 원은 킬. 됐어. 어딨어? 저기 있네. 아이고, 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제 가세요. 자, 미사일 발사! 아니, 뭐야! 안돼! 쉴드! 야, 위험했다! 킬?
Enemy ship destroyed.
와, 미사일로 쳤죠? 뭐야, 왜 쳐맞은 거야? 젠장. 홍보를 하다니! 가기 전에 벙어리를 먹어라. 자, 아니? 자서. 야, 뭐야? 누가 자꾸 때려. 나 누가 내 자꾸 비치를 하고 있는 것 같아. 큰일 났다, 이런. 야, 빨리 쉴드 회복해라. 아니, 언제 이렇게? 1번. 자. 야, 1번 누르면 이게 급속으로 회복하네. 졌어. 이게 뭐지? 이게 뭐, 효과가 뭐 있는 것 같은데? 야, 잠깐만. 레이저인가? 방어막인가? 뭔가 있는 녀석이군. 어쨌든 간에. 그래서, 잡는다! 잡는다! 가까이 가서, 가까이 가면 더 데미지가 많이 들 거야. 야, 레이저네, 레이저, 레이저. 저거 레이저였어. 죽어라! 따! 레이저! 레이저 따위. 미사일 갖다 밟아주면 됩니다. 쟤 온다, 온다. 쟤 미사일 발사, 아니, 레이저 나올 것 같은데? 와리가리 하면서. 야야, 뺐다! 이 자식아! 위험했어. 아니, 안 죽었어! 죽어라! 끝! 이야.
Destroyed.
나이스. 아니, 지금 나 다굴당하고 있는데 팀 지금 도와주러 안 오는 거야, 지금 설마? 뭐 상관없긴 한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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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부스터 써가지고 앞으로 가자. 됐어. 부스터 약간 써주면서. 됐어. 끝이다, 이 자식아! 끝. 야.
Enemy ship destroyed.
이거 전장의 영웅 아니야, 이거? 야, 이거 pentakill도 가능하겠다. 야, 이거 보막, 보막. 야, 야, 큰일 났다. 나 때리지 말고, 야. 야, 야, 야. 내가 방어막 하나는 꼬질라잖아. 응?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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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좋았어! 야, 킬!
Enemy ship destroyed.
야, 나 이거 아주 날뛰는구만. 전쟁의 지배자인데, 나? 어? 야, 이 오른쪽에 저거 보세요. 저거 칭호 얻는 거 봐. 어? 내 배치 따는 거 봐. 미사일 발사. 끝이다! 아니? 저 미사일 핵느리잖아. 됐어. 어쨌든 나한테 가까이 있는 적을 먼저 섬멸한다. 저 있군. 졌어. 세모난 녀석아. 세모난 녀석아. 세모난 녀석. 뭐야, 어디 갔어? 아니, 야, 어딜 도망쳐? 야, 개피 남기고 도망치지 마. 그리고 내가 자꾸 나하고 누구 때려, 내가. 날 누가 자꾸 너 이 자식이, 어?
Our beacon has been captured.
하필 때려도 날 때리냐, 하필이면, 어? 내가 엄청난 사람이란 거 몰라? 이 미사일이다! 좋았어.
Enemy ship destroyed.
끝났군.
완벽해. 이야, 엄청난 영웅이 된 느낌. 좋았어. 쉴드 회복. 쉴드 회복. 좋았어. 쉴드 회복. 왜 안 돼? 아, 됐군. 자, 저기 어딨어? 아, B 사이트 저기 있군. 아니, 저기 다시 출연. 야, 레이저 쏘는 애 있으니까 조심하자. 일단 의료선부터 박살내. 가장 잡기 쉬운 녀석을 잡는다. 비열하다고 말하지 말라고. 됐어. 잡는다. 에헤, 병신. 아, 그냥 쳐 맞고 있네, 얘가. 도망칠. 야, 잠깐만. 어디서 레이저로 미에사 이 자식아. 졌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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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야, 완벽하군. 저 세모난 새끼. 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나한테 미사일을 갈기는 거야? 어? 그렇지 않아도 체력이 없구만. 응? 큰일 났다. 지금. 야야야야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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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막, 나 죽어요, 나 죽어요, 님들아. 아, 미사일 맞았어. 하씨. 야, 날 좀 도와달라고. 어? 토탈 데미지가 엄청나네. 1200 정도 되는데 굉장하군요. 좋았어. 일단 B를 차지한다. 사냥보다 지금 B를 차지하는 게 부스터. 이야, 날아다니는군요. 굉장한 부스터야. 아니, 부스터가 꺼진다. 아니, 연료 부족, 연료 부족. 아니구나. 위에 있는 거 연료 부족인 줄 알았는데 무적 시간이었네. 아니, 지금 A가 뺏기고 있어. 병신들아, 왜 수비도 하나 못하냐? 어? 이런 봇들한테 지금 털리고 있는 거야 지금? 설마? 에이, 설마. 설마 이런 봇들한테 지금, 어? 이 미개한 몬스터들한테. 잤어. 내가 간다. 내가 지켜주지. 내가 지켜주도록 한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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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잡는다. 미사일 발사. 아니, 아니, 미사일 쿨타임이 아직 안 됐군. 됐어. 그럼 깡으로 밀어붙여. 어? 끝났군. 굉장히 쉽잖아. 아, 이런. 자, 이제 B를 차지하러 갑시다. B는 내 거다. 아니, 저 세문한 자식이? 아니, 세문한 자식이? 생기게 왜 그러니? 야, 졌어. 보막 갈구고. 야! 헐! 부딪힐 생각을 하다니? 생각이 없군. 부딪힐 생각을 하다니. 됐어. 끝이다. 야, 한 대 남았는데 설마. 야스! 야, 저걸 맞췄다. 오지는군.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전장의 지배자는 달라. 자, 세모난 녀석도 잡으러 갑시다. 야, 이 자식아. 됐어, 됐어, 됐어. 어디 도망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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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됐어. 한 대 맞았다. 약간의 딜이 모든 걸 결정하지. 야! 아, 미사일 늦게. 와, 좋았어! 미사일 맞췄죠? 굉장하군. 야, 어디요? 뭐야? 누구야? 야, 이 자식아. 누군지 모르지만 일단 너부터 때리자. 운석이 맞았네, 방금. 젠장. 운석이 맞으면 방어막 관통 데미지인데. 죽어라! 미사일 발사! 빵! 야, 이거 몇 킬 하는 거야, 나 도대체. 야, 이 자식아. 야, 씨. 오진다. 몇 킬 하는 거야, 도대체, 나? 응?
이 정도면 신급 아니야, 신급? 전장의 지배자가 맞긴 한 것 같군. 역시 역시 레드폭스! 죽어라! 미사일 발사! 나이스! 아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새끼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았어. 아, 이 조종선에 맞추면은 데미지가 2배로 들어가는구나. 저희 중간에 맞춰가지고, 야, 빅토리! 야, 항복했구만, 그장. 야, 좋았어. 뭐가 나올까? 좋아. 야, 이거 무슨 큐브 10개 얻었다. 야, 우주 쓰레기. 야, 이야, 우주 좀 쩌는 쓰레기. 야, 도전과제 해금.